뭐 게임을 통한 면접 같은 게 장점이 있나요? 예를 들어서.
게임을 과정이 있기 때문에.
아,
과정. 그러니까 사람들이 게임을 하게 되면 게임을 잘 해야겠다고 생각하거든.
음,
AI 면접이면 저놈의 AI를 알고 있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그러니까 항상 뭐냐, 여러분들이 가진 딜레마가 그거잖아. 내가 웃어야 될까? 아니면 인상을 쓰고 있어야 될까? 도대체 쟤가 나를 어떻게 보지? 계속 그걸 생각하면서 그 다음에 저놈이 좋아하는 AI가 좋아하는 단어가 뭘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게임으로 가게 되면 어쨌든 이겨야 된다는 생각을 하거든.
음,
그럼 뭐냐면 그 다음에 게임에서 어쨌든 가장 자기가 좋은 성적을 내야 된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럼 뭐냐면 그 과정 속에서 이미 그런 어떤 경계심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질 수 있거든. 특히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음,
여러분들 예를 들면 좋아하는 롤이나 스타나 이런 걸 볼 때 게임이 예를 들면 점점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거기에 대해서 이 게임 내용에서 어떻게 잘할 건가를 생각하지 그 다른 요인은 생각이 안 나거든. 왜냐하면 그 자체가 급박하게 돌아가니까. 그러면 게임에서는 마찬가지로 뭐 시간이니까 짧게 하면 보드게임 이런 걸로 해가지고 보드게임도 마찬가지로 긴장감을 주게 되면 예를 들면 뭐 심한 경우 이런 게 있겠지. 예를 들어서 뭐 이 모두의 마블에서 돈 제일 많이 번 사람을 그럼 우승자로 합니다. 이러면 막 미친 듯이 할 거 아니야, 거기에 대해서. 저런 걸 땅을 뺏어야지 뭐 이런 거. <laughs> 근데 그런 하나의 목표에 집중할 수 있다는 거. 그러면 그 자기에 대한 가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대부분 사라지고 그야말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성들이 잘 드러나거든. 그러니까 시간이 특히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럼 게임에 이제 몰입하고, 그러니까 게임이라는 것들은 다른 것보다도 그 사람이 다른 생각을 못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특성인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 게임에서 게임할 때, 뭐 스타 할 때, 뭐냐, 여러분들이 그 시험 공부를 해야 되는데 시험 그 뭐냐 무슨 문제가 나올까 이런 생각 안 하잖아. 그건 불가능한 이야기고, 그러니까 스타 할 때는 스타에 집중하게 되니까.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이제 시간이 게임이라는 것들이 그 행위 자체에 몰두함으로써 나머지 것들에 대한 그러니까 빗장이 풀린다는 거, 경계심이 풀어지기 때문에 이게 가장 중요한. 그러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과정 속에서 보다 적나라하게 드러난다는 거, 이게 아닐까 생각을 하지. 게임을 하면 게임 용어도 나올 거 아니야.
그렇죠.
뭐 쌍시옷도 나오고 <laughs> 그러면 쌍시옷 나오면 바로 그냥 그러니까 숨겨지고 있던 그 특성들, 그러니까 그 면접에서 그 상대방이 알고 싶어하는 게 진짜 모습을 알고 싶어해. 면접하는 사람들은. 나도 면접을 이제 해보는데 정말 항상 면접에서는 좋은 복장에 정장에 머리도 단정하고 쓰는 용어도 웃고 있고 그다음에 너무나 이 대답도 잘하고 그러니까 나한테 원하는 대답을 해주려고 그래. 그렇잖아. 예를 들면 저희는 뭐 조금 일이 좀 많은데 괜찮으실까요? 그러면 네, 뭐 저희는 항상 더 늦게까지 일해본 적이 있고 라고 하는데 내 입장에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저 사람이 진짜 그럴까?
음.
근데 어쨌든 괜찮은 것 같았어요. 그래서 직원으로 이제 뽑는다고 뽑았어. 근데 이제 하루 출근해서 일하는 걸 보고 그때 일이 좀 많았거든. 바로 저녁에 뭐 아이고 제가 좀 다른 그 뭐냐 데가 돼가지고 라고 바로 안 하는 걸로.
아.
딱 하루 아이고. 그럼 뭐야 도대체. 그러니까 그걸 피하고 싶은 거거든. 그걸. 예를 들면 삼성전자, LG전자가 1년에 10%가 그만둬버려. 그렇게 정말로 복잡한 절차를 뽑았잖아. 그 많은 시간과 돈을 그만둬버려. 그럼 10%가 중소기업은 30%가 그만둬버려. 중소기업 1년 이직자가 30%야. 그럼 그거 얼마, 아니 돈 들여서 시간 들여서 면접에서 공모해서 뽑았는데 가버려. 이유도 말 안 해줘. 그리고 이유도 거짓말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그 해당 기업 입장에서는 10명 뽑았는데 3명 나가버리면, 그리고 또 뽑아도 좋은 사람이 온다는 보장이 없어. 특히 그 사람이 성실하고 정직하고 이런 사람이라는 보장이 없거든. 그러니까 면접할 때 계속 서로가 의심하면서 보는 거야. 의심하면서. 특히 면접하는 사람은, 면접자는 저 사람 말이 진짜일까? 서류도 보고. 그래서 서류를 보면서 계속 뭔가 의심하고 궁금한 걸 물어보는 거거든. 여기 그만둔 이유가 뭔가요? 이런 것들이 뭔가 사고 쳤나? 이렇게 물어보는 생각하는 거야. 근데 그런 것들이 만약에 이 신입사원 이제 특히 이제 마지막 한 3배수 정도 모아놓고 정말 게임 플레이를 시켜놓고, 나는 그런 점에서 스타를 시켜도 참 좋을 것 같아. 단순화시키는 뭔가가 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끝나고 교육 그날 이제 뭐 어쨌든 이런저런 시험이 있을 텐데 그거 끝나고 저녁에 자유롭게 쉽게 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다만 로그로 뽑아보는 거예요. 그걸. 로그 데이터를 다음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하고 있지?
음.
어떤 캐릭터를 선택해서 다른 사람들하고 어떤 팀전을 하고 있지? 이 사람은 팀전을 못하나? 그래서 어쨌든 뭔가 드러내고 싶지 않은 걸 어떻게 하면 이렇게 표현을 시킬까? 드러내게 할까? 라는 데 게임을 쓸 수 있다고 나는 봐요. 근데 게임이라는 게 근데 항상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강하게 견고하게 가드를 치고 있다는 거야. 쉴드를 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깨고 그 사람 모습을 끌어낼 것인가 하는 데서 제일 좋은 게 게임이라는 거죠. 네. 하다못해 보드게임이라도 그 사람이 집중하게 되면 그 사람의 무의식적으로 나오거든. 상대방을 무시한다라든지 상대방을 공격하려고 한다든지 주사위 던지고 그 다음에 확률로 이렇게 들어가고 또는 모두의 마블 이런 걸 할 때 자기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움직인다 이런 게 보이거든. 그러면 이렇게 이 심판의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관찰자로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아, 저 사람은 저런 특성이 있구나. 저 사람은 자기가 조금 손해 보더라도 전체를 위해서 이렇게 뭔가 하는구나. 이런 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 내가 직원을 일어났던 쥐러닝이나 게임 이야기할 때 걱정스러운 거 혹시 학원이 또
아,
삼성전자용 <laughs> 게임
게임 학원이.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충분히 100% 나올 거야. 뭐 NC나 뭐 네이버를 위한 뭐 네이버 게임 뭐 그 강습 해가지고 아, 내가 제일 걱정하는 게 항상 그거야.
아.
분명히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로그 데이터인데 그래서 게임도 one up 데모로 가면 좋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게임에서 로그 데이터만 보관하고 있다면 그래서 로그나 SNS 이런 식으로 똑같이 뭔가 그 사람의 특성을 패턴을 파악할 수 있다면 그건 뭐 굉장히 좋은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점에서 게임이라는 것은 아주 유용해요.